만약에 처음에 소비자 회사로 들어가면 계속 소비자 회사로만 지켜야 할 수 있나요?
그렇진 않아요. 근데 그게 본인이 어떤 부서에 있느냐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. 인사 같은 경우는 비교적 요 인더스트리를 왔다 갔다 하기 좀 쉬워요. 왜냐면 제가 설명드린 전체적인 프로세스가 어느 회사 가든지 대부분 있어요. 근데 어, 물론 이제 저는 의도적인 건 아니었지만 계속 이런 소비재 쪽에 계속 있게 됐거든요. 근데 물론 소비재 쪽에서 돌아가는 문화가 좀 비슷한 면이 있어요. 사람 중시하고 소비자들을 중시하고 하는 문화가 있어서 이게 어느 부서에 있든지 그런 문화가 스며들긴 해요. 그래서 그게 일반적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국경을 뛰어, 뭐 이거를 뛰어넘기 힘들다는 건 아닌 것 같고요. 어제 보셨던 그분, 그 계신 분도 그분은 소비재에 계시다가 존슨 쪽에 계시다가 지금 아이티로 나갔잖아요. 그러니까 소비재에서 소비재 마케팅 하다가 이제 아이티로 가서 아이티 마케팅 하는 것도 쉬운 사실이고 전혀 다른 인더스트리에서 다른 쪽으로 가는 건 충분히.